어제 몇 시에 잤어요?
저 한 세 시?
세 시? 음, 음,
나는 그냥 내가 생각했던 영철님이 계속 그 똑같아요.
음, 음.
그 내가 생각했던 영철님의 이미지가 한 번도 변한 점이, 변한 적이 없어서 내가 영철님한테 완전 꽂혀 있다는 거 아닐까?
꽂혔지.
아, 그, 아, 그 정도까지. 아,
영철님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좋은 부분들이 많으니까 그게 진짜 크게 나- 저한테 작용했다는 거?
그런데 그거를 봐주셨다는 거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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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봤다는 거잖아요. 우리 생활하면서.
아,
와,
아,
아, 아.
와, 생각을 콩, 콩, 콩.
따봉.
자신 있게 해.
아, 아, 귀엽게, 아, 그래?
그래야지 타지.
자신 있게. 콩. 갑시다. 고기 먹으러 갑시다.
예.
먹고 더 먹어도 되죠? 계속 먹을게요.
된대요, 된대요.
오늘 집에 가지 맙시다. 오늘 집에 가지 맙시다.
오.
어, 되게 표현 많이 하는데요?
영철이 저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거가.
그러면 먹고 배가 부르잖아?
어, 음, 나 춤도 좀 가르쳐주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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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좀 한 바퀴 번갈아 가면 <laughs> 그렇지. 번갈아 가면서 이제 소화 조금 시키고 다시 와서 저녁까지 먹고 가는 거지.
맞아요. 음, 음. 잘 먹겠습니다. 마실걸.
아니 근데 제가 약간 머리숱에 집착하거든요.
아, 아, 어. 바, 많이 봤어요?
아, 근데 <laughs> 진짜 좀 많아요.
어.
수 많다. 수 많아.
어,
어.
완벽해요.
우리 현숙 씨도 숱이 많아.
약간 특급 칭찬인데 나한테는.
음.
근데 개인적인 취향은 풍성한 걸 좋아해요.
음. 풍성하신데요, 제법? 그쪽도?
저요? 저, 진, 저 진짜 머리숱 장난 아니에요.
어, 어.
나는 부심, 내, 나의 부심.
그러니까, 예. 어. 그리고 이마도 이렇게 했지만은 이쪽으로 봐도, 어.
어, 나 진짜, 너 진짜 많아요. 너 진짜 하나도 없어.
어. <laughs> 적당한데요? 길도 잘 나 있고 좋습니다. 아주 보기 좋아요.
저런 얘기까지 할 수 있다는 게 대단한 것 같아 이제. 전에 그런 게 없었잖아.
둘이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갑자기.
맛있게 일단은 먹는 걸로 하고 얘를 사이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웬 행자야?
사이드를 빼놓고 적당, 적, 적당히 익은 게 좋죠?
뭐야, 빼놓은 건 된 거예요? 네, 좋아요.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잠깐만 한, 한 번만 잘라보고.
우와.
어, 지금 딱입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엄지척? 맞아요?
너무 맛있어요. 먹어봐요.
음.
음, 음, 이거 너무 맛있는데?
녹아요? 녹아? 어, 녹았어? 녹았어요? 아, 그래요?
맛있어요.
음, 근데 이제 어쨌든 현숙님한테 이제 또 들어가서 얘기하자 혹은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네.
음, 충분히 얘기 잘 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
음, 충분히.
저는 제 의사를 조금 전달을 드리는 게 예인 것 같아서
음, 맞아요. 충분히 잘, 어,
해, 해드려야죠. 근데 모두가 알고 있어요.
음,
나는 지금 영철한테 그냥
음, 음.
완전 뭔가 이유는 알지 못하겠으나 빠져있다라는.
그렇게 봐주시면
아, 이게 또 둘만의 포즈 나왔네.
더 그렇게 하는 거,
하트 줄 알았는데.
시그니처 포즈 나왔네요.
그렇게 하는 거. 음.
그리고 현숙 씨가 또 얼마나 바랬던 그 데이트였겠어,
일정, 일정,
음.
솔직히.
일정 요거.
현숙 씨 행복해 보여.
혹은 으라차차, 으라차차, 으라차차 이렇게. 음, 이렇게. 음.
어떻게 보면 어저께 그렇게 조금 대화의 소통이 안 이루어졌다는 부분은 굉장히 아쉽지만 저는 속으로 <laughs> 약간, 약간 그렇게 되더라고. 아, 아싸, 내 기회다 이렇게 비집고 들어가야지. 아, 누군가가 스쳐가면서 지금 영철님이랑 영자님이랑 오해가 좀 있다라는 소, 소문이 조금 들리더라고. 그러면서 나는 어떻게 이게 아니고 어 그러면 내 타임, <laughs> 현숙 타임 이러면서.
그치.
그렇죠.
현숙 입장에서는.
또 타이밍상 호재였죠.
어, 어쩔 수 없지.
음.
어, 저런 것도 사실 숨길 수도 있는데 확실히 솔직하네, 다들.
그러게요.
예.
저도 그래서 전환을 하고 싶었던 게 나, 나 같은 경우도 얘기를 왜 얘기를 안 해야 되지?
음. 음.
이런 생각이 드니까 왜 난 저 사람하고 있으면 약간 뭐 빠져야 되는 느낌도 나도 받았어요.
음. 음.
뭐 그래서 난 저기 가면 안 되나? 이 생각부터 들 아니지, 한번 가볼까?
음.
어, 가야지.
음.
나도 얘기해야지. 응.
음.
알긴 알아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어.
음. 왜냐면 그제 공식적으로 뭔가 됐으니까 할 수, 음, 어, 분위기도 그렇게 조성이 됐고.
음. 근데 또 공식적으로 또 뭐, 어, 또 뭐라 한 거야, 어떻게 보면 약간.
몰아간 건 아니죠.
그렇게 된 거지.
어.
그렇게 된 거야. 근데 이제 그게 조금 늦었다는 거지.
음.
아, 그래서 이제 영자 씨가 충분히 지금 좀 안 좋아, 속, 어, 속상할 수 있는 거지.
좀 속이 상했었죠. 음.
예.
음, 그래서 답답해서 내가 그래서 어제 날부터 이제 더 본격적으로 얘기 많이 했어요.
음,
진짜 좀, 좀 좋았어요, 사실.
어, 잘하셨어요.
좀, 좀 아픈 마음이 있긴 했지만은, 예.
음, 어, 어.
그래도 그 정리가 순간에 싹 됐어. 근데 그게 확 느껴진다. 좋게 봐주려는 게 사람을. 그러니까 내가 더 잘하고 싶어요.
제 눈에는 계속 장점밖에 안 보여요. 영철님 이제부터 어필 하나도 안 해도 돼요. 나는 모든 점이 저한테 어필되고 있어서 안 하셔도 돼요. 힘을 다 빼셔도 돼요. 여기서 들어놓아도 되고 그래도 게, 나, 저는 선택할 것 같아요. 계속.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요.
하고 싶으면 뭐 다 하고.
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래.
<gasps> 와, 멋지다.
어, 어, 처리하고 싶은 대로 다 하라고.
그렇게 봐준다는 게 와 진짜 그래서 더 사실은 얘기를 빨리 하고 싶었어요. 하루 빨리 진짜로.
그 누구 상대방을 이렇게 소개팅할 때 조금씩 이렇게 판단하고 재고 따지는 게 있잖아요. 근데 나는 지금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뭘 재고 따지고 그래서 이거 이 부분 저 부분 조건에 대해서 그런 것도 다 없- 없는 상태?
맛있다. 맛있다. 가만히 있어도 즐겁고 뭘 해도 즐겁고 솔로 나라가 네, 즐거운 나라입니다. 일단 오늘 데이트에서 감동을 많이 받아가지고 너무 좋았고 설레었죠. 저 그래서 와서 차에다가 그 옆에 그 햇빛 보지 말라고 이런 것도 하고, 현숙님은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계속 파헤친 거잖아요. 파헤치고서 햇볕까지 찾은 거예요. 진짜 대단한 거잖아요. 그래서 진짜 많이 놀랐어요. 내가 뭐래도 내가 할 수 있겠다? 어, 이 사람을 위해서 그런 감정도 느꼈고 감동의 연속이었습니다. 몇 시지? 열두 시 넘었죠? 해피엔딩? 맞네. 오늘 해피엔딩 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 너무 좋았어요. 그냥 그 순간이 너무 좋았어요. 저희 아버지가 늘 구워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모습에서 이제 와지는 거죠. 오, 아빠 말고 고기를 <laughs> 이렇게 잘 구워서 나한테 계속 올려주는 이 남자가 있다는 거가 어, 진짜 너무 좋았어요. 그냥 이 사람이 진짜 나의 배우자라면이라는 모습으로 그분을 바라봤죠.
어, 진짜요?
네. 근데 저는 영철님이랑 있으면 이기려고 하는 싸움은 안 할 것 같아요. 네 말이 맞고 내 말이 맞고 이런 걸로 다투진 않을 것 같다. 왜냐하면 진짜 배려심이 너무나도 깊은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저 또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타인에 대한. 그리고 제가 남자의 성향에 따라서 많이 바뀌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함께 산다면 나도 내 말이 맞다 하기 전에 조금 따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영철, 영자 데이 커플도 되게 통통 튀면서 좋았거든.
네. 음, 음.
근데 또 여기 영철, 현숙도 참 묘하게 또 분위기가 달라.
네, 달라요. 연자 씨랑 있을 때는 좀 이렇게 귀여운 느낌이 더 강했다면 현숙 씨랑 있을 때는 그래도 약간은 어, 남성적인 느낌이 더 있어요.
좀 더 표현을 하네.